페이지 찬양 드립니다. 좋으신 하나님.
하나, 둘, 셋, 넷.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한없는 축복을 한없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은 멜로디 있는 기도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양 말씀대로 좋으신 하나님이 우리하고 함께할 때 좋은 일만 있을 줄 믿습니다. 그 주위의 기도를 우리가 어떤 기도를 하든지 하나님께서는 응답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그 한없는 축복을 우리에게 응답해 주셨다, 축복해 주셨다고 믿고 구할 때에 그것이 바로 응답되고 어, 기도의 열매가 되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오늘 예배를 위해서 우리 김도경 목사님 잠깐 기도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의 그 크신 사랑과 능력을 오늘도 우리가 모여서 예배드리며 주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무엇이건데 하나님께서 특별히 하늘 백성으로 저희들을 택해 주시고 오늘도 각 가정과 또 섬기는 교회를 주께서 친히 지키셔서 우리가 온전히 주의 사역에 전념하며 또한 하나님 자녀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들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이천이십사 년도 한 해도 여러 가지 국제정세를 봤을 때 국내적으로나 어려움이 많이 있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함께 동행하시며 그 모든 발걸음을 인도하셨던 것처럼 오늘도 사랑하는 자들의 모든 가정과 우리의 행하는 모든 발걸음에 주께서 함께 해주실 줄로 믿사오니 그런 강대한 믿음을 가지고 주 앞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가 바랄 것은 하나님의 능력 외에는 딴 것이 없는 줄 알고 있사오니 보혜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보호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며 또한 친히 알려주셔서 우리가 어떤 상황이든지 늘 주님과 더불어 기뻐하며 우리 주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을 따라서 날마다 아브라함처럼 승리하며 나갈 수 있는 복된 심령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그, 어, 그린코리아 우리 김현우 대표님 주께서 사랑하시고 한국교회가 지금 너무도 침체되어 있습니다. 이 한국교회를 회복시키기 위한 영성회복 운동을 지금 벌이고 있사오니 우리 김 대표님 주께서 능력으로 온전히 강하게 붙들어 주시고 모든 계획하는 일들마다 우리가 힘을 합하여 하나님 앞에 선을 이룸으로 말미암아 온전히 그 계획이 성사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많은 무리들이 이곳에 모여들 수 있도록 주께서 친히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는 감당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드온 같은 용사로 택해 주셨을 때 우리가 그런 능력과 권능을 발휘하게 될 줄로 믿사오니 우리가 강한 믿음과 능력으로 주 앞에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많은 영혼들을 감화 감동시켜서 이 자리에 온전히 모시고 나옴에 부족함이 없도록 복된 손길로 주 앞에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이 모든 모임과 기도회를 주관하시는 우리 안용하 교수님 주께서 사랑하시되 능력으로 권능으로 또한 모든 영권으로 물질로 충만하게 채우셔서 모든 사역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주께서 넉넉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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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오늘도 섬기는 모든 이들 주께서 친히 함께 하셔서 이제 올 한 해 경제와 또한 이제 가정의 모든 대소사의 문제들이 우리 주님께서 친히 각 가정의 호주가 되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것을 온전히 맡겼을 때 주께서 신령하게 인도하시는 그 모든 일들을 우리가 늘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각 가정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시간 주님 앞에 맡겼사오니 우리가 기도하며 찬양 드릴 때 우리 심령을 온전히 받아주시고 기뻐 흠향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수 사랑하신 분 찬양합니다.
아멘.
바로 옆에 거. 바로 옆에 예수 사랑하신 분.
하나, 둘, 셋, 넷.
예수 사랑하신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가. 아멘 아멘. 날 사랑하신, 널 사랑하신, 널 사랑, 우리 모두 사랑하신, 우리 모두 사랑하신 성경에서 나를 사랑하신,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널 사랑하신, 널 사랑, 우리 모두 사랑하신, 우리 모두 사랑하신 성경에서 내가 연약할수록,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널 사랑하신, 널 사랑, 우리 모두 사랑하신, 우리 모두 사랑하신 성경에서 세상 사는 동안에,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신, 널 사랑, 널 사랑하신, 우리 모두 사랑하신 성경에서. 자, 이 찬양을 한번, 네, 찬양을 한 번 더 똑같은 거 드리는데 후렴 부분에서는 날 사랑하심, 두 번째는 옆에 사람 보면서 널 사랑하심, 세 번째는 우리 모두 사랑하심 성경에 쓰신 대로 율동하면서 할게요.
네.
후렴 부분만은 날 사랑하심, 널 사랑하심. 왼쪽으로 다시 갑니다. 예수 사랑하심. 예수 사랑하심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다 같이 가슴에 손 대고 날 사랑하신, 옆에 사람 널 사랑, 우리 모두 사랑하심, 우리 모두 사랑하심 성경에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 아멘, 아멘, 아멘. 날 사랑하신, 널 사랑하신, 널 사랑, 우리 모두 사랑하신, 우리 모두 사랑하신 성경에서 내가 연약할수록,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에서 낮은 날 날 사랑하신 날 사랑 주님 감사합니다. 널 사랑 우리 모두 사랑하신 우리 모두 사랑하신 성경에서 세상 사는 동안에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신 널 사랑하신 널 사랑 아멘 아멘 아멘. 우리 모두 사랑하신 성경에서 아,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월요일 날은 무조건 한 분이 됐든 두 분이 됐든 두 시에 여기서 예배를 이렇게 찬양 드리고 예배 드릴 거예요. 그러면서 혹시라도 가정에 뭐가 문제가 있거나 뭐 중보 기도해야 될 일이 있거나 그러면은 같이 얘기해 주시면 같이 기도도 하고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들하고 어, 어떻게 만나겠어요. 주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주 안에서 이렇게 같이 만날 수 있으니 얼마나 감사한지.